어? 뭐야? 연비야,
네?
우리 집에 이상한 사람이 와 있어요.
어?
쟤 누구야? 저기요. 어? 트레이더네?
어?
뭐 바꿔줘요? <gasps> 뭐야 이거? 얘 왜 이걸 바꿔줘? 이거 뭐예요 여러분? 와우!
오!
이로치 다크라이 여러분들. 야, 너무 멋있는 거 아니냐?
오,
탈 수 있어요?
탈 수 있나 진짜로? 아, 아. 타지는 못해.
에, 쓸모없네 그럼.
뭐 쓸모없어. 야, 얼마나 멋있어. 봐봐. 와우.
타는 라프라스가 최고지.
아, 맨날 너 배 끌려서 야, 불쌍하다.
가자.
어우, 저, 어, 못 나가는데 저거 비집고 가겠다고 저거 또 저. 이거 신고해야 돼요 여러분들. 동물보호협회. <laughs> 솔직히 지난번에 약간 어거지로 잡아가지고 좀 찔렸는데 다크라이가 들어와서 다행이네요 여러분들.
나왔지.
음. 그리고 오늘은 우리 지난번에 못 갔던 저기 배 있는 곳 가볼까? 바다로 나가볼까 오늘?
오, 좋아요.
오, 오.
난 바다 좋아해.
어, 가보자. 오, 타진다. 어, <laughs> 머리 위에 앉았어요.
<laughs>
<laughs> 자, 우리 날라갑시다. 유후! 어? 여기 표지판 있네? 뭐야 이거? 던전 십일 번 Under the Sea.
안 돼,
Under the Sea. 어떻게 가라는 거지?
안 돼.
어떻게 가라는 걸까요? 어? 아, 아, 뭐야.
우와.
아, 뭐 찾았다 했는데 아, 되게 시시한 거 들어있었어요.
<laughs>
아, 그럼 뭐야? 야, Under the Sea면은 뭐 바닷속에 뭐가 있다는 건가? 뭐 어떻게 가라는 거지 이거? 잠깐만. 일단은 배부터 뒤질까?
네.
오케이.
오케이. 슈슈슈. 오, 상자! <gasps> 아무것도 없었네.
아,
<laughs> 아무것도.
<laughs>
이곳엔 아무것도 없었네.
낙야.
아, 사실은 타이마볼이 한 블럭이나 나왔어.
네?
<gasps>
이거 내가 나눠줄게. 얘 진짜 많이 나온 거잖아. 오늘 랜드가 없으니까 열여섯 개씩 나누. 이게 또 아이템이 또 안 버려지면 사라지는, 공중으로 또 사라지는데?
좋아요.
또, 또, 심술.
아, <laughs> 아니 진짜로.
지금 심술.
아, 진짜로 없어졌다니까.
여러분, 없어졌어요, 아이템이.
그러면 상자에다 넣어놔봐요.
네. 아, 상자에다 넣어놔보라고요? 아니, 아예 아이템 창에서 사라졌다니까? 아, 어, 생겼어요. 어, 이거 농담이 아니고. 아, 나 이거 사기꾼 같네. 어, 가져가세요. 어? 여기 계단 있어, 얘들아.
우와.
어?
어, 뭐지? 일로 그냥 쭉 가면 되나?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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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뭐야, 이거?
우와.
여기, 여기 뭐 들어있나? 아, 아, 다이아. 우와, 야, 이거 잠수정 아니냐? 잠수정? 그치? 잠수함이잖아, 이거.
우와.
미니 잠수함. 그치?
진짜네?
그냥 밑에가 뚫린 거 아니에요? 아, 케빈님 올라갈 수가 없어요.
어, 이 애물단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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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로 올라와, 일로, 일로.
어, 됐다.
됐다.
아, 큰일 날 뻔했네.
약간 서브노티카 같은 게임에서 본, 아! 알았어요. 나눠드릴게요. 이거 탈 수 있나? 어? 야, 이거 진짜 탈 수 있나 본데? 뭐야? 우와! 우와! 탔어! 헉! 여러분, 여기 찾았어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러분들. 이쪽으로 와보세요.
어디, 어디로 간 거야?
응?
아, 여기 위에 버튼 눌러서, 어, 어, 와보세요.
아, 여기. 어.
우와.
어, 여기 버튼 있지? 그거 눌러봐, 한편아. 그렇지, 먼저 가고. 연비도. 문에 꼈네. <laughs> 그러니까 좀 적게 먹고, 어, 조절해야지.
어, 아니, 나 조절해. 요즘에 얼굴만 쪘지, 몸은 안 쪘어.
<laughs>
근데 얼굴이 자꾸 찐다. 빵떡이 돼.
알았어. 빨리 가. 야, 아우 좁아. 아우 좁아. 어, 빨리 나가자. 어떻게 나가? 아, 이거 이거 이거. 야, 야, 비켜봐. 아, 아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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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laughs> 어, 됐다. 오케이. 얘들아? 어, 내가 열고 있을게. 연비야, 빨리 올라와.
오케이.
어, 그렇지. 나이스. 야, 이거 대박인데. 바다 속인가 봐.
와우.
와, 이로치 메가 대짱이도 있고. 일로 가는 건가?
아, 나 또 떨어졌어.
어, <laughs> 트롤인가? 아, 어, 나도 떨어졌죠. 나도 떨어졌죠.
<laughs> 괜히 떨어졌어.
아, 연비야 일로 와. 연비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긴 뭐야? 조종실. 야, 저기 교환하는 사람이랑 기술 할아버지 있고. 근데 왜 길이 막혀 있냐?
오.
이쪽은 미래연구소. 미래연구소. 야, 근데 우리 저기 뚫어놓고 가면 안 되냐 이거?
우다다다다닥.
여기 뭐 감옥이야? 애들을 왜 이렇게 가다 놨어?
뽀? 우다다다다닥. 뽀? 어, 어이. 트레이더. 어? 얘들아, 여기 마기라스 주면 카푸 느지느.
헉! 우와!
이거 카푸 시리즈인데?
우와.
근데 마기라스로 내가 이게 데기라스가 진화를 못했네 아직. 아, 까비. 잘됐다. 다크라이 기술 좀 여러분들. 사슬묶기, 정광석화, 괴상한 바람? 어? 지금 다크라이 기술이 좋은가? 곡괭이 있는 사람. 일로 갈 수 있나?
사 분 있어요.
<laughs> 일로 갈 수 있는데?
아야. <laughs>
<laughs> 뭐지? 어, 너희들 직장은 구했니? 아, 직장을 못 구하겠어서 로켓단에게 복수나 하기로 했다고? 아, 잠깐만요. 이거 왜 대사가... 아, <laughs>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저 웃음 좀 줄여주실래요? 어, 어, 어쨌든 이 앞쪽에는 로켓단의 연구진 중 한 명이 있어.
<laughs>
굉장히 강한 상대니까 조심해야 돼. 그리고 그 앞쪽엔 괴물을 소환할 수 있는 제단이 있대. 오, 뭐야 이거?
괴물?
괴물? 이쪽은 뭐죠? 수리 중. 죽기 전엔 수리할 거임.
<laughs>
게을러 터졌. 어? 어, 여기도 일로 이렇게 쓱. 아, <laughs> 이거 뭐야? 아무것도 없나?
오?
왜? 왜 그래? 뭐야?
네.
뭐야?
응?
뭐 발견했어?
속았지.
아, 씨.
<laughs>
아, 나. 그러면은 한팬이가 먼저 싸워보자.
오케이. 제가 먼저 해낼게요.
음, 네, 우리의 재물. 아, 아, 우리의 선봉장.
오케이.
자, 갑니다. 어, 탱탱겔? 뭐지? 쟤 누구죠? 여러분? 이름이 참 재밌게 생겼는데?
두 번 치기.
어, 두 번 맞았죠?
<laughs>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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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 형 때문에 사기가 떨어져요.
아, 미안합니다. 야, 근데 레벨이 팔십육이에요.
와.
아, 물에 고스트래, 한편아.
아, 진짜요?
전기 써야 된대요.
전기?
네. 없군요.
<laughs> 네.
우와, 거북손 데스.
파동탄.
오, 파동탄 잘 통해?
파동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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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펄기아다. 이게 뭐야?
오? 안 돼.
오, 펄기아 너무 멋있는데?
라프라스 이상한 빛. 아. 라프라스 이상한 빛. 아.
펄기아가 물이랑 드래곤이었나?
야, 다 죽는다.
이상한 비.
야, 펄기아 팔십오면 우리한테 가망이 없어.
가망 없어요.
아이고, 어떡하지 여러분들 이거? 야, 세다더니 진짜 세네. 야, 그러면 우리 어딘가 나가서 전기 타입을 하거나 아니면은 미션을 합시다 여러분.
미샤.
음, 갑시다. 나갑시다. 일단 여러분 조금만 돌아다녀 볼게요. 돌아다니다가 전기 타입 포켓몬이나 풀 타입 포켓몬 좋은 거 있으면, 특히 나무킹 같은 애 있잖아요. 그런 애 있으면은 잡게. 어, 한편아
네.
갖고 올래?
깡패인가요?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빌려줘. 지역 좀 바꿔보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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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여러분들. 예헤이.
오.
어, 라프라스야 도망가.
어, 어디지?
<laughs> 도망가. 이쪽으로 가면 아마 초반 지역 나올 텐데, 제가 알기로는 초반 지역이 약간 기지였잖아요. 그래서 전기 타입 포켓몬이 좀 나오지 않을까. 어? 한편아 이거 봐. 여기
응. 응? 오?
십자가.
오, 불길해. 빨리 딴 데로 갑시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너 기억 못하는구나. <laughs> 여러분들.
뭐야?
어, 요거 십자가. <laughs> 그렇지 그렇지.
뭐야, 뭐야?
야! 십자가 있는 곳에 마스터볼 있다 그랬었잖아. 아! <laughs> 아니야, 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그렇지 여러분, 마스터볼. Yes.
나도 마스터볼.
그때 너가 없었을 때 받은 힌트야 연비야.
에, 너무해.
마스터볼을 갖고 싶나?
네.
철벽. 착한 미션 한번 갑시다. 제가 마기라스를 키운 다음에 카푸느지도 만들어서 연비님께 드릴게요.
오호! 그럼 제가 라프라스 한 마리 드릴게요.
그러면 어, 필요 없고요.
으...
그러면 저 대짱이 레벨로 다 맞추게 해주세요. 육십구 렙 여러분들. Good! 준비됐는가 데기라스요. 너는 지금부터 난동부리기를 빼고. 그렇지! 가자 데기라스! 마기라스로! 슝슝슝슝. 데기라스의 위와 아래가 누군가 잡아 당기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최케빈의 포켓몬 생존기 X 시청하고 계십니다. 연비가 잠깐 화장실에 갔어요. 그래서 약간 지금 방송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영상 밑에 유튜브에는 빨간색 구독 버튼 있으니까 한번 눌러서 회색으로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한번 꾹꾹꾹 꾹꾹꾹 꾹꾹꾹.
아, 얘. 아, 얘구나. 어, 아, 야, 야, 잠깐만. 아, 아, 뭐야 이게. 아이, 구겼네 이거. 아이. 창피해. 잠깐 앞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아, 얘 예쁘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연비야, 근데 너는 나한테 뭐 줘?
아, 저 한 팬이 드릴 거예요.
어? 이거 뭐라고 써져 있는 거죠 지금? 일단 교환해보고. 어, 뭐야? 토쇄골이었어?
으흠.
잠깐만, 야, 진화하는데?
<laughs>
나한테 들어오자마자 여러분들 진화를 하는 토쇄골. 아니!
오!
<laughs> 어르신.
우와! 우와!
아니, 지금 거의 돌기둥을 지팡이 삼아서. 야, 기본이 거의 대장이 메가진화급인데?
와, 한 팬이었는데 뽀글이로 바뀌었어.
야, <laughs> 뽀글이가 무슨 말이야 갑자기. 군대가 있는 뽀글이. 와, 어쨌든 여러분들 저희 그러면은 레벨 맞출게요 지금부터. 야, 이거 대박이다. 연비야,
네?
나 저기 피씨 좀 다녀와도 돼?
다녀오세요.
Three hours later.
어? 한편아, 연비 어디 갔어? 아, 저기. <laughs> 아, 연비야. 어, 아. 연비야, 대신에 그러면 내가 여기서 나오는 거 너 줄게.
아싸!
바로 풀어져 버리네. 여러분들 <laughs> 갑시다 여러분. 잠깐만. 처음부터 브리가론 가죠. 승기 잡죠 여러분. 처음부터 브리가론 가서 씨폭탄을 효과 굉장 한번 써주고. 어, 잠깐만. 한 번만 더 들어가면? 아, 괴상한 바람 한 대 맞아버리면 약간 곤란해요. 여기서 한팬이한테 받은 고급 상처약을 바르고 한 대 맞습니다. 버티죠? 근데 제가 공간절단을 안 쓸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 안 쓸 때가 있어. 그걸 노리는 거지. 파워잼. 그렇지. 이럴 때지. 이걸 노려서 한 번 더 회복. 한 번 더 회복한다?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씨폭탄 한 대 때, 아. 한편아, 그렇다고 떠나버리는 거는.
갔다.
음... 어쨌든 팬텀 나가요. 아이, 이거 브리가론 어떻게든 살리고 넘어갈라 그랬는데. 이게 돼야 되거든요, 지금 이제부터. 길동무가 돼야 돼요.
선제 공격 됐다. 그렇지. 펄기아 보내버리고 가자. 그렇지. 효과 굉장.
오.
부셔버리지. 효과 별로에 딱 부셔버리지. 그렇지. 두바꿀. 아, 얘 아까 암해머 얼추 통했나? 지진 한번 써볼까요? 아, 지진 괜찮다. 근데 가방에서 일단 고급 상처 발라줄게요. 아, 제발 죽지 마라. 어, 드레인 펀치. 와, 이거 뭐야 얘. 지진 한 번 더. 어, 버텨줬는데! 뭐야 이거. 아, 잠시만요. 노보청 나가서 엄청난 힘. 그리고 좋다. 카푸 느지는 나왔죠? 좋다 좋다. 가방에서 고급 상처약 대장이 발라주고. 오케이, 버텼지. 약하지. 고급 상처약 대장이 한 번 더 발라주고. 오케이, 쓰러지고. 에몬가가 먼저 나가자. 왠지 대장이가 더 좋을 것 같다 여러분들. 여기서 방전. 효과 굉장. 어, 버텨주고. 잠깐만. 이거를 에몬가가? 이걸 에몬가가? 오케이, 됐다.
에몬가?
됐어. 된 거야?
오.
와, 그렇지.
나온 거.
잠깐만요 여러분들. 어?
나온 거. 왜 자꾸 뒤로 가지? 어디가! 일로 와!
<laughs> 이거 너무 중요한 아이템이야. 이거 너무 중요한 아이템이야. 쟤!
<laughs>
쟤!
일로 와!